떡의 기분. 타고사쿠 시내의 떡을 만듭니다. 쿵덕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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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쿵덕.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나는 몇 번이고 머리를 얻어맞고 있었습니다. 형제들은 밀대로 납작하게 늘려지거나 찰싹하고 찢기기도 하고 흩어집니다. 찢기면 팥이나 콩가루가 묻거나 무즙이 묻거나 심한 경우에는 낫토에 섞여 끈적끈적하게, 게다가 낼름 사람에게 먹히고 맙니다. 이제 큰일입니다. 이러쿵저러쿵 저는 카카모찌라고 불리고 토코노마에 장식되어 지금까지 소중히 여겨지고 있습니다만 언제 얼마나 먹힐 수 있는지 아, 무섭구나. 그래서 저는 이번에 도망치기로 했습니다. 쿵덕쿵덕 쿵덕쿵덕.
그거, 비롱비롱비롱. 하하, 여기까지 오면 일단 안심이 된다. 열심히 뛰어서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러고 보니 인간은 맛있게 떡을 먹고 있었는데 잠깐 맛을 봅시다. 냠냠, 오, 맛있어. 쩝쩝, 맛있어. 꿀꺽, 행복해. 그럼 이번에는 이쪽부터. 호이자, 빙글, 냠. 어머, 이것도 맛있구나. 그런데 왠지 몸이 무거워졌다. 그리고 며칠 뒤. 너네 집 카가미모찌 매우 이상한 모양이 되었구나. 흠, 왜 이런 꼴이 되어 버린 걸까? 글쎄, 그것은 떡에게 물어봐야 알지. 끝.